환자가 엎드려 누운 자세에서 치료사는 환자의 골반 밑에 천골 블락을, 다리가 긴 쪽에는 전상 장골극 밑에 두고 짧은 쪽은 대전자 밑에 두되 서로 마주보도록 위치시켜 놓습니다. 치료사는 환자의 어느 쪽이든 상관없이 환자의 머리 방향으로 비스듬히 서서 치료선의 손바닥을 디스크 병변이 있는 요추 분절의 극돌기에 위치시키고 보조선의 손바닥은 천골의 정점 부위에 위치시킵니다. 환자가 숨을 내쉴 때에 보조선으로 천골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치료선으로 해당 레벨 극돌기를 부드럽게 위로 밀어 올려주고 숨을 들이쉴 때는 손을 바꿔 요추의 극돌기를 고정시켜 놓고 천골을 전하방으로 부드럽게 밀어내려 줍니다.